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바람만 불고 있어.
음.
안녕하세요. 아, 뭐야. 예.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그럼 바로 고고싱. 아, 바람 불고 있어.
끝?
잠시만요. 아직 끝 아니에요. 그럼 바로 고고. 자, 반갑습니다. 삼토이입니다. 호! 아, 왜 스크린샷을 좀.
쌈토이.
여기 스폰지 좀 하죠. 만약 죽일 수도 있으니까.
스폰 포인트.
이번 모드는 뭐죠?
어,
몬스터 잡기. 아이템이 너무 많다.
예.
아이템이래. 아, 왜 부숩니까? 아, 저기요? 부수지 마십시오. 아, 아니면 모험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 돼.
그럼 저 먼저 저기 위에서, 아니! 저기 안에서 먼저 몬스터 소환하고 있을게요.
어떤 몬스터를 소환할지.
아, 여기 상자도 놔야겠다.
빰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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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무기는 상자에 넣을게요.
아,
무기는 상자 안에다 넣겠습니다.
네.
얘를 소환하면 되겠다.
밖에서 스켈레톤 소리가 나네.
여러분은 알고 계세요.
뭐지?
가면, 아, 왜 부셔요?
아이, 부수는 척.
여기 부서졌는데?
아닌데, 원래 인테리어였는데.
<laughs> 어? 이런 거 없었어요. 부시지 마세요.
자, 이제 들어가 봐야지.
들어가자. 뭐야, 다 사라졌어.
어?
이거 빨리 돌아와봐요. 제가 다시 소환하고 올게요. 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바로 좀비.
아! 뭐야.
뭐야? 좀비 왜 이렇게 강해?
그건 아닌데, 잠깐만. 그건 아닌데?
어? 잠시만요. 이렇게 빨리 죽는다고?
아닌데? 이럴 일 없는데, 난? 아, 오류인가? 됐다.
이거 너무 많은가?
아, 괜찮아. 안 돼, 나 고기 있는데.
아, 고기 안 넣어줬구나. 오호호호호! 폭탄이다? 왜? 아, 좀 저기요. 아, 빨리 이거 드릴게요.
아, 너무 많은데? 시끄러.
아, 이거는 너무 좀.
나무검이 깨졌다! 나무검! 나무검!
잠시만요! 정신도 썼습니다. 왜 안 죽어? 그럼 돌아가죠.
아, 됐다.
그럼 이번엔 테라마크님이 가도록 하죠.
오케이. Game mode creative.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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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궁금하다. 제 턴만 여러분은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거랑, 이게, 다른, 뭐냐.
들어가도 됩니까?
아직.
빨리 하세요. 저는 빨리 해드렸잖아요. 뭐야?
됐다.
들어갈게요. 아, 잠시만요.
여기 상자, 상자, 검, 검.
아, 이거 제가 줬던 거잖아요. 잠시만요.
철검.
갈게요. 하나, 둘, 셋. 나 맞다. 나 피! 너무 많은데?
피, 오케이.
잠시만요. 죽였잖아요. 재생 쿠션은 주죠? 아, 저 거미 뭐야?
오, 아니야!
아닙니다. 저 갑니다. 아, 어디서 도끼를 들어, 뭐야? 에메랄드다! 가도록 하죠.
자, 이제, 삼토이 차례.
돌아갑시다. 잠시만요. 인벤 좀 다 클리어할게요. 모두 부시면 안 됩니다. 오, 잠시만. 아, 잠시만. 화살 이거 뭐야? 근데 블럭 써도 돼요, 블럭.
어떤 게 될지 궁금하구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이, 아, 뭐예요, 지금?
인테리어. 짜잔. 다 됐나?
아직이에요.
갑니다. 들어오세요!
고! 뭐야?
<laughs> 잠시만요. 서바이벌. 아, 돼 있구나. 에? 아, 그럼 왜 검을 만들어놨지? 아, 그럼 검을 왜 만들었지? 가져가지 마세요. 돌아가기. 아, 이게 뭡니까?
아,
색깔 조합도 안 맞네.
루루라 루루.
빨리 가요. 아, 뭐야. 과연 삼토이는 깰 수 있을지? 아, 빨리 들어가고 싶다.
어떤 몬스터를 할까?
빨리 해요.
뭐야?
가요?
아직.
지금!
들어와 주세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게 뭔데? 아, 맞다. 크리에이티브. 그치? 아, 아파. 아, 무기라도 줘야죠.
무기 줬는데?
아파. 25짜리가 있네. 끝났어요. 아! 끊었습니까? 네? 네?
다음.
돌아가죠. 아, 이거 리셋 버튼을 좀 만들어야겠는데. 리셋 버튼 좀 만들고 오겠습니다. 와,
자, 이번에
가보도록 하죠.
누구 차례지?
제 차례죠.
오케이.
아우, 아우, 아우. <laughs>
아, 이상한 소리.
아, 이거
삼토이가 평소에 이런 소리를 많이 냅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았지? 이거 약간 신비아파트 각기 생각난다, 갑자기.
아, 그 추억에. 오, 시끄러.
<laughs> 그러면 뭐를 소환해?
이제 구독자가 한 명씩 떨어질 겁니다.
뭘 떨어져요? 아, 잠시만요. 그리고 카메라 마리아. 아, 그리고 아, 왜 리셋한 거야? 리셋 버튼 누르지 마세요. 거레트 리바 이브 거레트.
잠깐만, 나 이것만.
이번에 주제 배경은 정글입니다. 정글.
오.
그렇다고 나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안 되지.
튕겼다! 아니네? 튕긴 줄 알았다. 튕긴 줄 알았어. 오케이, 주마들. 안 되네. 리바 이브 코레스. 그러면 이제 몬스터를 소환하자. 엔더마이트. 저는 얘를 소환하도록. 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아, 맞아. 그리고 여기다가
갑자기 비가 오네.
피해주세요. 아, 뭐야. 지금 오세요. 오세요. 엔더맨이? 잠시만요. 얘는 계획이 없었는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엔더맨이 갑자기 나온다. 그럼 죽여. 가세요. 검을 소환하면 어떡합니까? 이제 검 소환 금지입니다. 아, 저기다 검 만들어놨는데. 빨리 오세요.
리셋.
그리고 이거 누르세요. 인벤 삭제.
<laughs> 아, 이번엔 제 차례잖아요. 나 하나 좀 먹어야겠다. 빨리 가세요. 아, 이건 왜 들어오는 거야? 아, 비오네? 블레이너. 가면라이더 케이츠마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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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빨리 좀 하죠. 이번 배경은 뭡니까?
이번에는 비밀입니다.
아, 빨리 가고 싶은데. 갑자기 성공적으로 200, 100, 217개를 왜 소환한 거야?
그거는 나중에.
나빴어요.
자, 이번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들어오십시오.
네. 아, 뭐예요, 이거? 아, 저기요, 무기를 안 줍니까? 아, 철거! 이거 너무 아픈데요? 저기도 있었어요.
성공!
아으, 거미줄. 아, 치사한 거 아니에요? 어차피 나구나. 아, 저 인벤 삭제 좀. 인벤 삭제.
이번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아, 저 크리에이티브요?
이거?
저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에? 아, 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거는 못 깨는 거.
과연 깰 수 있을지.
못 깨는 거야?
오늘, 이거 테라마크님 못 깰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리바, 이브, 코레스.
맛있게 먹을까, 막둥아? 둥아. 막둥이.
아, 왜 리셋을 하는 거예요? 왜요? 끝이에요?
죄송해요. 마스크 받아야겠다.
아, 깜짝아. 왜 말을 안 하는 거지?
언제 다 될지.
막판입니다, 이거. 아, 날씨 좀, 날씨 좀요. 하하하, 뭐예요?
너 저기 등 긁는 거 있는데. 있잖아, 저기. 아하. 어떻게 맨날 등을 엄마한테 긁어달라고 해. 엄마가 너 등 긁어달라고. 엄마한테 막둥아.
과연 어떤 걸 만들었을지.
이거 완전 어떻게 될까?
이건 테라마크님의 판단에 달렸어요.
뭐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네, 판단이 달렸어요. 그럼 들어오세요!
아,
뭐.
무기는 어딨지?
잠시만요. 서바이벌 먼저 하고서 하죠. 저기요? 왜 돌아왔죠?
<laughs> 실수로.
서바이벌 누르세요. 오! 빨리, 뭐야? 어떻게 하지?
아!
<laughs> 저기요! 잠시만요! 빨리 올라오세요. 지면 이거 망하는 거예요. 어?
이거 100% 형아가 이겨.
아, 이거 흙을 왜 설치하는 거야?
데미지가 그걸로 하면 데미지가 좀.
드디어 한 명 지키셨으니.
우리 지는 건 안 좋아요. 우리 지면 망해.
테라마크님 지금 어려워하는데?
아!
난 시원하고
지금 너무 어려운데?
소원 안 돼?
지금.
뭐야?
오케이.
소원, 성공 안 돼?
자.
영상, 영상, 영영, 영상. 이길까요? 질까요? 블레이드 막대 부서졌어요? 아니네.
우리가 한 명 더 있으면 망해. 소원 안 돼.
오늘의 영상은 지금 이걸로 마무리해야 되나?
이거 없으면 마지막이야.
다 죽였어요?
차라리 새로 때리는 게
와, 끝났다.
오, 그럼 들어가죠.
아. 자,
끝이죠?
끝.
자, 그럼, 아, 나 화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뭐야?
내 거야.
일단은, 엔딩 찍읍시다.
자, 이제 끝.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어디서 뭐 쓰려고요, 또. 자, 그럼.